안녕하세요. 여러분께 건강과 행복을 주기 위해서 진짜 유튜브 보면서 시간 날 때마다 뭐는 어디에 좋은가, 뭐 어디에 어디에 좋은가 많은 생각을 하면서 음식을 연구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제육볶음. 제육볶음을 사실 때는 마트에 가면은 제육볶음을 너무 얇게 썰어줘요. 그래갖고 벽지참 얇아가지고 고기에 씹는 맛이 없더라고요. 자, 제육볶음 때 물을 반 대접 정도 붓고 물을 끓이세요. 이 제육볶음을 시장에 사가지고 오면은 한 컵씩 담아요. 한 컵씩 담아갖고 눌러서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이제 손님이 오시면은 제, 제, 제육볶음 먼저 물에 넣으세요. 이게 제육볶음 두께는 삼겹살 두께보다는 약간 더 조금 더 얇게, 삼겹살 두께 정도면 너무 두껍고 고기가 그래도 먹으면서 좀 씹히는 맛이 있어야 고기의 맛을 느끼는데, 마트에 가면은 너무 이렇게 너무 얇게 썰어갖고 벽지살처럼 이렇게 얇게 썰어갖고 고기가 막 고기 씹는 맛이 없어. 자, 마늘을 넣어서 빨라면 힘드니까, 힘이라는 거는 제가 격투기 선수라 힘의 요령을 아는데 이 몸 전체에 힘이 들어가야 돼. 몸 전체에 이렇게 발꿈치 들고 눌러요. 이 어깨에다 힘을 주세요. 어깨, 오른쪽 어깨에다 힘을 줘서 발꿈치를 들고 누르고, 발꿈치 들고 누르고. 예를 들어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이렇게 하려면 안, 안, 안 되잖아요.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. 격투기 선수가 격투기를 할 때도 발끝부터 허리까지 그냥 몸 전체가 돌아가야 펀치가 나오는 것이, 팔로만 이렇게 이때는 펀치가 안 나오고. 모든 음식에는 마늘이 거의 들어가는데 마늘이, 마늘을 많이 드세요. 암 예방이 좋으니까. 발꿈치를 들고 어깨에다 힘을 주고, 이게 이 볶을 때에 가끔 이렇게 저어줘야지, 안 하면 고기끼리 딱 붙어갖고 익어버립니다.
양배추를 두 주먹을 넣으시고, 너무 많이 들어가도 양이 너무 많으니까 대파를 두 주먹 넣으시고, 이 인분이니까요. 이 대파를 드시면 당뇨 혈압 있는 분한테 좋고, 양배추를 드시면 이가 안 좋은 사람한테 좋고, 양파는 콜레스테롤 적으니까 성인병 예방에 좋고, 그 치킨 시켜갖고 치킨에 닭 영양가가 더 있어요. 튀긴 음식은 또 안 좋잖아요. 기왕하면 집에서 요리를 해 드시라는 거지. 네, 여기서 고추장 소스를 만드실 때에 태양초 순창 고추장 있죠. 네 개를 넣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깨끗한 수저로 물엿이 먼저 넣으면 간장이 양이 적어져요. 그러니까 간장을 두 수저 먼저 넣으세요. 그리고 물엿 한 수저. 제육볶음은 목살이 맛있어요. 목살. 저기 저기 분들은 앞전지살이라고 그 돼지고기의 앞다리하고 목 사이에 살을 드시면은 더 맛있고요. 여기다가 쇠고기 다시다 있죠. 쇠고기 다시다를 한 스푼 넣으시고, 멸치 다시다를 또 한 스푼 넣으세요. 멸치 다시다 맛하고 소고기 다시다 맛하고 틀려요. 이거 잘 저어준 다음에 이 소스로 떡볶이도 맛있고 김치, 김치찌개도 맛있고 제육볶음에도 맛있고 오징어볶음에도 맛있고 낙지볶음에도 맛있고, 이 소스 가지면은 이게 주방장이에요. 이 소스 하나만 잘 만들면 돼요. 제가 잠 안 자고 연구한 거예요. 저는 뭔 일에 하나 빠지면은 자다 일어나 생각이고 또 자다 일어나 생각이고, 제가 격투기, 그 격투기를 배우자 보면 주짓수 다 제가 가르치는 거 있잖아요. 저 배우지 않고 저 혼자 다 연구한 거예요. 자, 이제 간, 고추장을 식당을 하신 분들은 한 세 개 정도 넣으시면 돼요. 가정집에서는 두, 두 개. 그 고춧가루를 한 수저. 그 요리에는 허영보다는 약간 불그스름해야 보기에도 좋고 맛있어요. 이제 식당을 하시고 그러면 여기다가 피망도 좀 썰어 넣고 당근도 좀 넣고 그러면 보기도 좋겠죠, 이 고기가. 근데 가정집 해 먹는 뭐 피망 사고 빨간 고추, 청양 빨간 고추 사고 그럴 필요 없어요. 그거 사가지고 한 번 쓰고 버려야 되는데 다 안 쓰면은. 집에 있는 양념, 집에 있는 소스, 어떤 그 유튜브 보면은 없는 외국 양념을 넣으라고 그러는데 그 외국 양념 사러 어디로 갑니까? 이제 거의 고기가 거의 다 익었을 때에 양파를 한 두 주먹 넣고요. 양파를 띄워 넣으세요.
그리고 제가 택시하면서 제일 애로사항이 뭔지 압니까? 술 취한 사람 태우는 거하고 더 어려운 거는 외국 손님이 탔는데 명함을 주어요. 명함을 보면은 영어로 써 있어. 한글로 써 있거나 글씨가 안 보여요. 아무리 볼락해도. 그러면 외국 손님한테 영어로 눌러주고 또 한글로 눌러주면서 터치를 하라고, 그 내비게이터가 터치해갖고 데려주려고, 데려, 모셔드리려고. 그럼 외국 손님 못 눌러요. 그 손님을 예를 들어 무슨 호텔은 보여요. 무슨 호텔 내비를 찍으면은 보통 호텔 운영하는 분들이 열 개, 일곱 개씩은 다 하시더라고. 그러면은 어디 호텔로 가라는지 몰라요. 이게 외국 관광객이 오시면은 제일 먼저 명창을, 명찰을 만들어 가지고 무슨 호텔, 무슨 동, 구 주소, 현 주소, 무슨 확실하게 카운터 전화번호를 꼭 밑에 써가지고 명찰식으로 목걸이를 만들어 주세요. 그래야만이 외국 관광객들이 자연 한국에 와갖고 쉽게 택시 탈 수 있고 쉽, 놀다가 쉽게 찾아갈 수가 있지. 와가지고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택시 잡아서 승차 거부, 승차 거부, 승차 거부가 아니라 모르니까 못 태우고 가는 거예요. 제가 종, 동대문에서 태우고 갔는데 호텔을 찍었더니 종로로 갔어요. 종로로 갔더니 손님이 돈을 안 주고 내려버리더라고요. 근데 손님 입장에서도 목적지가 아니니까 돈 안 줄 수밖에 없는 것이고, 저는 돈 벌려고 돈도 못 벌고 그냥 기다렸다 한 이십 분 기다렸다가 돈도 못 받고 허당치고. 호텔을 운영하시는 분들 제발 부탁인데, 눈에 보이게 보통 사람들이 거의 택시 기사들이 연세가 육십, 칠십입니다. 거의가. 그러니까는 그분들을 생각해서 글씨를 크게 써주세요. 자, 제육볶음 이 인분에는 얼마나 푸짐해요. 이거 주문은 애들, 젊은 애들 한 세 명 정도 먹고도 아, 사장님 잘 먹었다고, 진짜 맛있다고. 자, 제육볶음 해서 드시고, 자, 좋아요 누르고 구독 누르시고 김하진을 꼭 기억해 주시고 사랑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